안녕하세요. 여기 들어가서 놀아보여서 들어왔어요. 침대.
도현아, 화면 이렇게 보여줘.
얘가
이거 간지였잖아.
도와주고 있거든요. 아, 각질을 먹는 닥터피쉬예요. 와, 많다 많아. 예, 많아요 많아. 얘들아 가지마. 나랑 좀 더 놀아줘. 그래, 그렇게 놀아달라고. 아, 깜짝이야.
우와, 엄청 흔들린다.
아, 잡고 싶다. 아,
물고 있는 건가, 근데 손을?
이거? 잘 모르겠는데.
뭐라고 써 있어요?
닥터피쉬.
잡아야겠다.
닥터피쉬래요.
이사 선생님.
말을 해줘야 돼.
얘 이름이 닥터피쉬예요. 닥터.
아무리 물렸네 또.
얘들아, 근데 인어 보려면 가야지 이제.
아,
아니야. 잠깐만, 한 번만 더 하고.
너 이제 손 잘린다 이제.
손 안 잘립니다 이런 거 하면.
널 먹어?
얘들아 좀 더 먹어.
너나 내 손 빵 되는 거 아니야? 맞아, 손이 없어진다.
아, 그래 얘들아.
누나 해보라고 해, 누나. 누나 해보라고 해, 누나.
태연아, 여기 있어. 여기로 와서 해. 하고 싶으면.
자, 이제 가자.
엄마, 얘네 왜 그래?
여기 있어. 이제 기다렸다. 저기
얘네 왜 그래? 왜 말을 간지러운 거야? 좋아서?
아니?
인간이 안 무섭고 좋아하나 봐. 여기서 소리.
알겠습니다.
유연아, 신유야. 유연아. 아빠는 저번에 유연아. 아유, 아주 더러워.